안녕하세요. 그린홈즈 류팀장입니다. 분양가 인하하고 분당 율동공원 등산로와 연결된 광주시 신현동 전원주택 안내드리겠습니다. 합리적인 분양가에 공기 좋은 숲세권, 탁 트인 전망을 가지고 있고요. 특히 넓은 마당과 일 층에 방이 있는 구조로 도심 인접한 곳에서 전원생활 즐기실 수 있겠습니다. 세대까지 언덕은 좀 있지만 도보 오 분 거리에 분당으로 가는 버스 정류장과 마트, 어린이집, 상가 등 생활인프라 잘 갖춰져 있고요. 자차 오 분이면 초중학교, 광역버스 정류장, 병원, 은행 등 가실 수 있겠습니다. 자차 칠 분이면 분당 진입하실 수 있겠고요. 자차 이십 분이면 판교역, 대형병원, 백화점 등 가실 수 있겠습니다. 구조는 방 세 개의 다락방, 욕실 세 개의 기반시설은 엘피지 벌크, 상수도, 개별정화조입니다. 총 다섯 세대 중 잔여 두 세대 남아있고요. 이 층 철근 콘크리트 건물입니다. 대지는 백육 평에 도로지분 이십 평 포함되어 있고요. 건평 사십육 평입니다. 벙커 주차장과 다락방 제외된 면적입니다. 세대 대문과 벙커 주차로 두 대 하실 수 있겠고요. 분양가는 인하해서 칠억 사천만 원입니다. 일 층으로 올라오시면 바로 이렇게 넓은 잔디마당과 데크마당 보실 수 있겠고요. 반대쪽도 이렇게 데크마당 널찍하게 잘 되어 있습니다. 마당 이렇게 넓게 활용하실 수 있겠습니다. 거실에서도 이렇게 마당 바로 나오실 수 있게 되어 있고요. 자, 일 층에 세대 현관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. 저기 뒤쪽으로도 석재 마당이 있는데요. 이쪽도 창고 공간이나 이런 걸로 활용하실 수 있게끔 널찍하게 되어 있습니다. 전실입니다. 좌측으로 신발장 네 칸 되어 있고요. 우측으로 일괄소등 스위치 되어 있습니다. 중문은 삼연동 슬라이딩 중문으로 되어 있고요. 거실입니다. 거실창 기준으로 남동향입니다. 거실 이렇게 널찍하게 잘 되어 있고요. 양쪽으로 창이 있어서 환기하시기도 아주 좋겠습니다. 마당 쪽 이렇게 보실 수 있게 거실 되어 있고요. 이쪽에 아트월 자리로 보시면 되겠고, 넓은 거실 되어 있습니다. 자, 이쪽으로 다이닝 공간입니다. 식탁 자리로 보시면 되겠고요. 육 인용까지 충분히 놓으실 수 있는 그런 식탁 자리로 보시면 되겠습니다. 주방은 이렇게 디귿자형 주방으로 되어 있습니다.
전체적인 주방과 다이닝 공간 모습입니다. 거실, 주방, 다이닝 이렇게 일체형 구조로 되어 있고요. 위아래로 수납장 충분히 잘 되어 있고 인덕션과 싱크볼, 환기창 크게 잘 되어 있습니다. 자, 이쪽으로 밥솥 자리, 전자레인지 자리로 보시면 되겠고요. 이쪽은 냉장고 자리, 김치냉장고 자리로 보시면 되겠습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주방과 식탁 자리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. 자, 일 층의 첫 번째 방입니다. 방 사이즈는 충분히 널찍하게 되어 있어서요. 뭐 부모님 방으로 드리거나 하셔도 충분한 공간 나오겠습니다. 이렇게 해서 창 한쪽으로 되어 있고요. 방 사이즈 널찍하게 잘 나와 있습니다. 자, 일 층의 욕실입니다. 변기와 세면대, 샤워기와 환기창 잘 되어 있습니다. 자, 그리고 이쪽으로 계단 밑에 창고 공간, 씨씨티비 확인하실 수 있게끔 이렇게 되어 있고요. 청소용품 같은 거 보관하시면 되겠습니다. 자, 이 층으로 가보겠습니다. 자, 계단 중간에 이렇게 환기창 되어 있고요. 일 층에는 방 하나, 욕실 하나, 거실, 주방 이렇게 되어 있었고요. 이 층의 안방입니다. 안방 쪽에서도 이렇게 테라스 나가실 수 있게 되어 있고요. 양쪽으로 창 되어 있고 시스템 에어컨 설치되어 있습니다. 자, 그리고 이쪽으로 이렇게 파우더 공간 되어 있고요. 붙박이장 좌측으로 네 칸, 우측으로 두 칸, 또 선반장, 환기창 되어 있습니다. 자, 안방에 부부 욕실입니다. 비데 설치되어 있고요. 세면대와 샤워부스 되어 있습니다. 자, 안방 널찍하게 잘 되어 있고요.
이 층의 두 번째 방입니다. 자, 이쪽 방도 양쪽으로 창 되어 있어서 뭐 환기하시는데 좋겠고요. 뒤로 숲뷰인데 이렇게 커튼이 쳐져 있어 갖고 일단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이쪽 방도 방 사이즈 충분히 널찍하게 되어 있습니다. 자, 이렇게 숲뷰로 보시면 되겠습니다. 자, 위쪽 방에도 이렇게 욕실 붙어 있어서 마스터룸식으로 사용하실 수 있겠고요. 샤워기와 비데, 세면대, 환기창 되어 있습니다. 이렇게 해서 이 층의 두 번째 방 안내 드렸고요. 이쪽에 주 생활 공간에 이렇게 다용도실 되어 있어서 이쪽에서 바로 이렇게 세탁기 건조기 놓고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. 이렇게 보일러실 되어 있고요. 세탁기 건조기 자리 되어 있습니다. 자, 그리고 이쪽에서도 이렇게 테라스 나가실 수 있게 되어 있고요. 또 빨래 놓으셔도 아주 좋을 것 같고, 네, 또 이렇게 티테이블 놓고 부부가 사용하셔도 좋겠습니다. 저 안방 쪽에서도 이렇게 나오실 수 있게 되어 있고요. 그래서 테라스 공간 잘 되어 있고요. 자, 이제 삼 층으로 가보겠습니다. 현재 이 층까지 방 세 개, 욕실 세 개 다 되어 있었고요. 삼 층 계단 중간에도 이렇게 환기창 되어 있습니다. 자, 삼 층에 다락방입니다. 이거 서비스 공간으로 보시면 되겠고요. 건평에 포함 안 되는 공간입니다. 이렇게 해서 안쪽으로 낮아진다고 보시면 되겠고요. 저 안쪽까지 깊숙이 되어 있습니다. 자, 환기창 세 군데로 되어 있고요. 가장 낮은 쪽은 오십 센티미터 정도 보시면 되겠고요. 가장 높은 쪽은 이 미터 보시면 되겠습니다. 요거는 건평에 포함 안 되는 서비스 공간입니다. 자, 삼 층의 루프탑 테라스입니다. 자, 이 옆쪽으로 이렇게 니은자 형태로 테라스 넓게 되어 있고요. 지금 이제 해질녘이라 해가 서쪽에 이렇게 지는 모습 보실 수 있겠습니다. 자, 요 뒤쪽으로 율동공원 등산로 연결되어 있는 모습이고요. 넓은 루프탑 테라스 보실 수 있겠습니다. 이쪽 다양하게 활용하시면 아주 좋을 것 같고요. 자, 이상으로 영상 마치겠습니다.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위에 번호로 연락 주시면 자세히 안내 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